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여성생활 예다언니 박유나 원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앞서 이야기한 줄기세포 치료를 적용한 구체적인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예다에서 여성분들을 위한 치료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보시다시피 혈액을 분리기에 돌려 추출한 줄기세포입니다. 일정량의 혈액에서 재생에 효과적인 성분만을 채취해서 외음부와 질 내부에 직접 주입할 수 있습니다. 여성 성기능 저하의 신체적 원인은 신경계, 혈관계, 내분비계의 균형의 문제를 꼽을 수 있는데, 신경이 약해지고 혈관이 좁아져 원활한 혈액 공급과 산소 전달이 어려워 액 분비가 줄어들고 민감도가 저하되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줄기세포 치료를 통해 탄력이 떨어진 대음순이나 성감이 저하된 음핵 주변, 그리고 약해진 질 점막이 혈관과 신경이 재생되어 성기능 개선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다의 줄기세포 치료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대음순 탄력 프로그램입니다. 상태에 따라 소노케어나 고주파 혹은 금실을 선택하고 여기에 재생을 돕는 줄기세포를 더하면 대음순 탄력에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성감 증강 프로그램입니다. 외음부의 주요 성감대인 음핵 주변에 약해진 신경과 혈관의 재생을 돕는 줄기세포의 직접 주입 치료는 여러 연구에서도 성감 증대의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실 또한 비슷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 금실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에게는 자가줄기세포 주입을 꼭 추천드리고 싶은 치료입니다. 세 번째, 질 탄력 프로그램입니다. 질 탄력의 키포인트는 콜라겐층입니다. 콜라겐의 증대를 위해 고주파 원리의 질타이트닝 레이저나 콜라겐 질필러, 그리고 금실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임상 경험상 콜라겐 질필러와 자가줄기세포의 컨비네이션은 즉각적인 변화를 유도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조합입니다. 다음은 항노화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농축된 줄기세포를 혈관 주사를 통해 주입해서 우리 몸의 혈관을 재생, 강화시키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그리고 또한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추출된 성분은 줄기세포 성장인자 SDF1알파, 백혈구 혈소판이 전혈에 비해 훨씬 농축되어 있어 간 기능 개선뿐만 아니라 면역력 증대 효과를 이끌어냅니다. 다음은 앞서 설명한 성분들의 전혈과 비교한 수치 비교표입니다. 평소와 달리 감기 등 잔병치레가 늘거나 몸에 소소한 염증 증상, 즉 방광염이나 구내염 등이 잘 생기는 분들, 쉽게 피로를 느끼고 몸이 허약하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간 기능 저하 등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 뇌 심혈관계 이상, 손발 저림 등의 순환장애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건강 증진이나 항노화 치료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줄기세포 치료 중 여성 성기능 개선과 항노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기존에 있는 여러 가지 시술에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했을 경우, 혹은 증상이 심해서 호전이 더딘 경우, 레이저 등의 여러 시술과 줄기세포 치료를 함께 하시면 효과적인 면에서 반드시 만족할 만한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궁금하시거나 좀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면 반드시 댓글로 남겨주세요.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